안녕하세요. 시니어생활플러스 건강 채널입니다. 유튜브에는 의사라고 사칭하는 건강 채널들이 많습니다. 저의 시니어 생활 플러스에서는 의사들의 견해와 의학적 자료에 바탕을 두고 보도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특별히 도쿄지케이카이 의과대학 부속병원 영양부에서 발간한 자료를 근거로 당신의 이십 년을 고칠 비밀을 공개합니다. 혹시 오늘도 아침에 저염식을 하시면서 건강해졌다고 믿으셨나요? 하지만 바로 그 건강한 습관 때문에 당신의 위산 분비가 멈추고 만성 피로가 평생 지속되는 지옥의 덫에 갇혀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 이 영상을 끄는 순간 당신은 앞으로 십 년 동안 영양제와 건강검진에 수천만 원을 낭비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곧 돈입니다. 오늘 저희는 당신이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가장 흔하고 저렴한 방법으로 당신의 건강과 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역대급 반전을 펼쳐 보일 것입니다. 이십 분간 눈을 떼지 마십시오. 여기 오십 대 자영업자 김영철 씨가 있습니다. 오 년 전부터 건강을 위해 철저한 저염식과 무가공 식단을 실천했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머리가 맑지 않은 만성피로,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는 속 쓰림과 소화불량, 그리고 이유 없이 온몸을 괴롭히는 피부 알레르기까지. 김 씨는 절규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나는 더 아파지는가? 김 씨의 약장에는 비타민, 유산균, 소화 보조제 등 지난 오 년간 오백만 원 넘게 쓴 영양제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이 알약들을 삼켰지만 위는 음식물과 함께 영양제를 토해내기 일쑤였습니다. 노력했지만 아팠고 돈을 썼지만 나아지지 않았죠. 이 고통, 혹시 당신의 모습과 닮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시니어들이 이 노력의 함정에 빠져 고통받고 있습니다. 김 씨는 병을 고치기 위해 의학 자료를 파고들던 중 평생 믿어왔던 건강 상식이 자신을 배신했다는 충격적인 비밀을 마주합니다. 바로 소금 제로를 외쳤던 그의 저염 식단이 병을 키운 주범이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 몸의 핵심인 위산 때문입니다. 위산은 염분을 원료로 만들어집니다. 염분을 극도로 피하면 우리 몸은 위산을 충분히 만들 수 없게 됩니다. 위산 분비가 멈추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음식이 썩습니다. 위에서 제대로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은 장으로 내려가 독소를 만들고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둘째, 철분 도둑 맞습니다. 만성 피로의 진짜 원인, 철분 흡수를 위산이 막아버립니다. 김 씨는 영양제를 아무리 먹어도 몸이 허약해지는 철분 결핍의 덫에 걸려 있었던 겁니다. 병을 고치려 했던 노력 자체가 병을 더 깊게 만들었던 것. 마치 몸에 좋다는 물이 알고 보니 독이었다는 비유와 같습니다.
이제 이 상식의 벽을 부술 때입니다. 김 씨의 구원은 멀리 있는 병원이나 해외 직구 영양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주방 한쪽에 있던 가장 흔한 재료, 간장이었습니다. 김 씨는 소금 대신 간장을 사용하며 단 이 주 만에 기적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쿄지케이카이 의과대학 부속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간장은 세 가지 강력한 기적을 숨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삼십 분 만에 소화력 폭발. 간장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라이신은 위산 분비를 드라마틱하게 촉진합니다. 소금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도 삼십 분간 위산이 활발하게 분비되어 오 년간 고통받았던 김 씨의 소화 불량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기적, 철분 흡수력 삼백 퍼센트 증가. 간장의 아미노산과 SPS 성분은 음식물의 철분 흡수율을 비약적으로 높입니다. 밥만 먹을 때는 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철분 흡수율이 간장을 더하니 십일 점 사 퍼센트로 뛰어오릅니다. 만성 피로를 유발했던 철분 부족 문제가 단 한 방울로 해결된 겁니다. 세 번째 기적, 피부 알레르기 및 동맥경화. 방패. 간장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SPS 성분은 강력한 항알레르기 작용을 합니다. 동시에 간장향의 정체인 멜라노이딘은 지방의 산화를 막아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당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효과까지 입증되었습니다. 소금보다 염분은 사십 퍼센트 낮추면서 건강 효과는 수백 배 높이는 비밀이 바로 이 간장 안에 있었습니다. 간장이라는 단순한 해결책을 실천한 김 씨는 세 개월 만에 만성 피로와 소화 불량에서 벗어났습니다. 심지어 평생 괴롭히던 피부 알레르기 증상까지 눈에 띄게 개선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바로 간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SPS 성분의 항알레르기 작용 덕분입니다. 여러분, 병을 고치는 것은 수백만 원짜리 병원 검사나 약이 아닌 바로 당신의 주방에 숨겨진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소금 대신 간장을 사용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당신의 건강을 지키고 불필요한 약값까지 아끼는 건강은 돈이다의 실현입니다. 오늘 저희 채널이 드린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소금 대신 간장을 사용해 염분은 줄이고 감칠맛과 영양은 올리세요. 둘째, 간장의 아미노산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철분 흡수를 높여 만성 피로를 잡습니다. 셋째, 간장의 SPS 성분은 장면역과 피부 알레르기 개선에 탁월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에 저의 채널이 미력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